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들의 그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죄사함과 예수님의 그 치유와 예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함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와 동일하신 분임을 믿는 거예요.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께 모든 능력이 있음을, 그분께 모든 역사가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왔다라는 것, 지금껏 예수님 앞에 나와 치료함을 받고 예수님 앞에 나와 능력을 경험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건 예수님에게 치유의 권세도 회복의 권세도 능력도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저 병을 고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권세까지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1절 말씀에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배를 타고 건너와서 자기 마을로 돌아오셨다라고 합니다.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예수님께서 돌아오셨을 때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이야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를 데리고 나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합니다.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사실 중풍병자를 데리고 나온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의 병을 고치기 시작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오늘날 우리의 믿음뿐만이 아니라 나의 믿음의 역사뿐만 아니라 내 믿음으로 내 삶의 역사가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으로 우리 주변의 삶의 역사 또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믿지 않는 자들을 데리고 오면 그들 또한 구원의 역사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앞전에서 백부장이 주님 앞에 나왔을 때 누가 고침을 받았습니까? 그의 하인, 종이 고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믿음이라는 것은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은 나에게 돌아오는 역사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까지 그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에게 무엇이라고 하냐면 작은 자야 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작은 자라는 것은 그냥 편하게 부르는 거예요. 뭐 친구야, 뭐 새 번역, 쉬운 번역으로는 얘야 라고 번역을 합니다. 어쨌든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죄가 용서를 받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이것은 이 사람이 앓고 있는 그 중풍이라는 그 병이 그 사람의 죄로 인해 발병되었고, 그 죄로 인해 발병되었기 때문에 내가 너의 죄를 용서했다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 용서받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사망과 질병, 그러니까 이 땅에서 겪는, 우리가 겪는 그 모든 사망에 관한 그 죄, 그 근본이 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죄가 들어옴으로 사망이 우리에게 들어왔고, 죄가 들어옴으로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사망에 관한 질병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 용서함이 있고 그에게 의롭다 여김을 받는 자들이 사실 생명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먼저 고침을 받기 전에 그의 영혼이 먼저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먼저 네 죄사함을 받았다, 네 죄가 용서를 받았다, 그 사람을 치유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실 죄로 인해 질병이 왔다라고 해서 큰 질병을 안고 있는 사람들은 그가 일전에 지었던 그 죄로 말미암아 질병이 들어왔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실 죄로 인한 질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근본은 그냥 우리가 지었던 죄가 아니라 근본적인 해결, 그러니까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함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하튼 예수님께서 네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말씀하시자 서기관들이 3절 말씀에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라고 합니다. 율법학자들이 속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저가 누구이기에 죄를 용서하느냐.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신성 모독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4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죄 용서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쉽겠냐라는 거예요. 사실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은 그대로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어서 쉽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일어나 걸어가라라는 말은 즉각적으로 효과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어려운 후자를 말씀하세요. 죄 사함을 받았다 하시고 이제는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에게 죄사함의 권능이 있다라는 것 또한 알려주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의심하고 있는 그들에게 죄사함을 받았다 고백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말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쉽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 그냥 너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게 더 쉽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의심하고 있는 그들에게 죄사함을 받고 내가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며 그 일들이 실제 일어나는 것을 통해 예수님께 그러한 권세가 있음을, 권능이 있음을 드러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병의 궁극적인 그 원인이 죄, 우리 마음 가운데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인해 우리가 고통받고 이 땅 가운데서 고통받고 있음을 예수님께서 그 궁극적인 근원인 죄를 해결하셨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선포와 일어나 걸어라 라고 하는 이 선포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권세가 거짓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풍병자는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고 이것을 본 무리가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서기관들, 율법학자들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의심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심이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역사를 하든 마음에 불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이라고 율법학자들이라고 이렇게 집어 말씀하셨는데, 이제 마태는 서기관들은 언급하지 않고 무리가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서기관들은 여전히 불신앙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아 있는 그 마태를 부르십니다. 세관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직업이 세금을 거두는 세리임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태는 이 세리 이름을 구체적으로 마태라고 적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밝힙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마태 세리를 부르고 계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은 죄인을 부르셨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 세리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멸시받는 직업이었어요. 세금을 거둘 때는 이 로마 제국에서 정한 액수보다 더 많이 거두고 일부를 상납하고 일부를 챙기는 방식으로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그리 인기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멸시했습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세리들은 이방인들과 동거래를 하기 때문에 정결법상 부정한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자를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제 그런 자를 나를 따르라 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실 때 어떤 신체 조건이나 학벌이나 지위 등을 보고 뽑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를 따를 사람들을 직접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의 집에 들어가서 세리와 함께 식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세리와 식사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보며 또 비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들을 비난합니까? 왜 예수님을 비난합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세리와 함께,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죄인이 정결법상 부정한 사람이에요. 그 죄인과 함께 식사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그 죄인들과 한 식탁에 앉아 이렇게 부정하게 식사를 하느냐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십니다. 12절 말씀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라고 하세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인용해서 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합니다. 이사야서 말씀이죠. 내가 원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자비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원하는 것은 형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에 매여 형식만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죄인된 우리를 부르러 온 것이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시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하신 것이지 우리로 하여금 어떤 형식적인 종교의 형식을, 율법을 지켜라 라고 말하고자 이 땅에 오신 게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정확하게 밝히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에게 그 죄 사함을 얻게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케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음을 밝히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그 은혜가 필요한 죄인임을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 없이 우리가 온전해질 수 없음을 고백할 때에 그 믿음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긍휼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나는 죄인이라서, 나는 연약해서 나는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요, 여전히 죄인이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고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깨달았다면, 오늘 내 안에 그 악함을 깨달았다면, 내 죄를 깨달았다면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하나님의 그 긍휼과 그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교만하여 죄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중풍병자의 병을 고치시며 그 죄 사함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며 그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종교적인 형식이나 율법에 빠져 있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할 때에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을 더 크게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 앞에 더 엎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로 하나님 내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더러움과 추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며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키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능력 베풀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